그다음 예약 스킬을 한번 보자. 예약 스킬을 한번 볼까? 잠깐만, 그래, 예약 스킬 한번 보자. 단축키 부분에 부대 지정 키 말고 통합 디버프에, 아, 봐봐요. 천벌, 유성우, 얼음 흡수, 선풍각, 소용돌이에요. 그 다음에 스킬 예약 시전 순차를 누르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? 아, 그러면 이 키를 누른 애들을 다 쓴다는 건가? 지금이야 오래 왔나? 한번 볼게요. 지금 부대 지정은 안 돼 있어요. 그러면 에이? 야! 뭐야? 어, 쥐가 알아서 가는데? 뭐야? 이, 이 클릭 따라라락 할 필요 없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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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 아니네. 아, 드디어 이게, 야,
我就是要去看守西边的白虎。
바로 바뀐다. 우와! 그러니까 이게 지금 큐더블유이만 하면 되는 거야. 너무 쉬워졌는데 게임이? 큐더블유이 누르고 큐더블유이 누르고 하면 돼. 여기에서 큐더블유이, 그 다음 큐더블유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. 야, 너무 편하다. 잠깐만, 이게 그러면 물바전 기준으로 한번 가보자. 지휘전 때문에. 와, 너무 좋다. 그러니까 이게 그냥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어. 큐더블유이. 잠깐만.
신창섭이 컨
그러니까 명왕 스킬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써줘야죠. 그러니까 명왕 스킬이라던가 이런 거는 부대 지정 키로 해서 스킬 단축키로 쓰라는 거예요. 그렇게만 봐도 정말 편해지는 거지. 사실 이것까지 해가면서 명왕 스킬을 쓰기가 더 어려웠던 거잖아요. 들어가면은 어떻게 하냐 그러면 큐더블유이하고 하면 돼. 그냥 똑같이. 자, 큐더블유이하고 만약에 고명궁을 낀 다음 군다리 그냥 R 한번 눌러주고 하고 큐더블유이 누르고 다시 이거 다시 이거 명왕 스킬만 써주면 되잖아. 훨씬 편해진 거지 이게. 사 이 사 이 삼 알 이 이 알 이 일 이 이게 아니고 큐더블유이 누르고 명왕 스킬만 딱딱 써주면 되지. 그럼 너무 편해지는 거지.
매만 간단하게 만들 수 있겠네.
매마를, 그러니까 매마를 잡아야 돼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줬고 우리가 지금 편의성 줬는데 이제 그 말이 이제 좀 약간 힘을 떨어지겠죠? 아니, 손목 갈아가면서 게임 하라는 거냐라는 얘기가 조금은 줄어들겠죠, 그죠? 매마와의 전쟁을 이거 시작해야겠는데요, 이제? 에이케이가? 그것만 남았네? 일단 유인님부터 구속시켜요!